나쁜 습관에서 벗어나기도 힘들고 좋은 습관을 기르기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매일 습관적으로 행하는 것이 쌓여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될지가 결정됩니다. 실용주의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의 운명이 무엇이든 그 운명으로 우리를 무지막지하게 끌어가는 것이 습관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습관이 우리가 어떤 운명을 향해 가는지를 말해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불행한 미래로 우리를 몰아가는 습관을 따라 살기 쉽습니다. 우리 운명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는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노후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나쁜 식습관을 버리고 적절하게 운동하는 좋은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바울 사도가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고 했는데 연단이라는 말도 운동, 훈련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육체가 건강하기 위해 운동이 필요하듯이 우리 신자가 경건에 이르기 위해 운동해야 합니다. 교회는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하는 장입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 작은 목자가 되기 위해서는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물론 훈련만으로 나쁜 습관을 고치고 좋은 습관을 형성할 수 없습니다. 습관이 우리를 얽어매는 힘은 질기디 질기고 우리 의지는 너무도 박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랜 습관과 중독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성령이 우리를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하는 트레이너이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성향을 너무도 잘 아시는 지혜로운 트레이너이십니다. 우리는 새로운 경건의 습관과 성품을 배양하기 위해 힘들게 훈련하기보다 자신의 옛 습관과 성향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미래에 불행한 결과를 가져올지라도 당장 즐거움과 만족감을 주는 것을 선택합니다. 사람들에게는 결국 자신의 인생을 파괴하는 행동들을 끈질기게 계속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지요. 성령이 그런 우리의 성향을 잘 아십니다.
우리를 가만 놔두면 우리는 그 어리석은 길을 계속 갈 것입니다. 그러다가 망하지요. 멸망에 이를 사람에게는 그의 가는 길에 걸리는 게 없습니다. 음란하고 방탕하게 살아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즐겁고 건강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거하는 사람은 그렇게 살면 마음도 황폐해지고 몸도 망가지거나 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교인은 성령을 거스리는 말과 행동을 하면 몸에 신호가 온다고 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나쁜 습관을 그치는 최고의 방법은 그것을 하는 순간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나쁜 습관과 성품을 따라 사는 게 고통스러워야 우리는 변화를 갈망합니다. 성령이 미래의 큰 불행과 파멸에 이르지 않도록 그 고통의 일부분을 미리 앞당겨 오늘 우리가 맛보게 하십니다. 그것이 성령이 우리를 고통과 징계를 통해 훈련하시는 방식입니다. 그게 은혜이지요. 또 우리가 좋은 습관을 따라 사는 것을 격려하기 위해 성령이 미래에 올 보상의 한 조각을 미리 맛보게 하십니다. 성령이 미래 보상을 미리 앞당겨 현재도 누리게 하시지요. 평강과 희락을 맛보게 하십니다. 경건은 이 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약속인가요? 경건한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가 행하는 범사를 형통케 하셨듯이 지금도 하나님이 경건한 사람과 늘 함께 하셔서 범사에 형통하게 하십니다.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미소 짓는 섭리가 있습니다. 그런 이에게 내세뿐 아니라 현재 성령의 위로가 있습니다. 경건은 가정생활에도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경건한 부모가 자녀들, 후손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칩니다. 직장과 사회생활에서의 인간관계, 그리고 우리가 하는 범사의 유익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경건한 사람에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봅니다. 우리가 세상 일의 계산이 빠르듯이 경건의 유익이 얼마나 많은지 따져보고 계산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욕망과 소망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경기장에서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를 위해 뛰는 운동선수와 같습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힘씀으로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추어 사람들을 그 빛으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은 오랜 습관과 억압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경건한 습관을 배양하도록 우리를 훈련하십니다. 성령을 따라 경건에 이르도록 힘쓰게 하소서. 우리의 의지로 끊기 힘든 질기디 질긴 나쁜 습관과 중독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성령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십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음 기도 제목입니다. 불행한 미래로 우리를 몰아가는 나쁜 습관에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 고통과 징계를 통해 우리를 훈련하시는 성령의 손길을 깨닫게 하소서. 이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는 경건의 유익이 얼마나 많은지를 따지고 계산하며 그 유익을 추구하며 사는 지혜로운 이들 되게 하소서. 올해는 경건에 이르기를 더 힘쓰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